며칠 전 사람인에서 북토크를 하고 왔습니다. 라이브로 책 소개도 하고 시청자분들의 질문도 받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 그중에 기억에 남는 질문이 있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질문이 뭐였냐면 긍정확언을 하시나요? 자주 쓰는 긍정확언 문구가 있나요? 라는 것이었어요. 요즘 유튜브 영상을 보면 긍정확언 영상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 반복해서 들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긍정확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긍정확언이 진짜 효과가 있는 건지, 긍정확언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긍정확언을 하신다면 그 효과를 100배나 올릴 수 있는 핵꿀팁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긍정확언의 목적은 잠재의식을 세팅하는 겁니다. 무의식의 영역을 개발해서 내 안에 잠재된 능력을 최대치로 활용하는 게 목적이죠. 굳이 잠재의식까지 개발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성은 환경을 의식해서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내가 처한 환경과 가진 자원을 평가할 때 오감으로 입수된 정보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죠. 눈에 보이는 상황, 예를 들면 나는 공부도 못하고 돈도 별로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등등 이런 것들을 의식하는 경향이 있죠. 그런데 우리의 이성은 오감뿐 아니라 잠재의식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박세니 저자는 초집중의 힘이라는 책에서 무의식은 생각의 틀이다 이런 말을 했는데 맞는 말이에요. 잠재의식은 우리의 이성이 상황과 환경을 평가하는 방향을 잡아주는 프레임입니다. 잠재의식을 어떻게 개발하느냐에 따라서 이성이 결핍과 부재에 집중할 것인지 아니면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방법과 자원에 집중할 것인지가 결정되는 거죠. 그래서 긍정확언이라는 것을 통해서 잠재의식을 제대로 개발한 사람은 목표를 성취하기 위한 방법과 자원을 효과적으로 발견하는 데 능숙해집니다. 물질적 자원, 비물질적 자원, 그리고 정서적 자원을 쉽게 발견하고 개발하게 되는 거죠. 이 메커니즘이 뭘까요? 우리 두뇌에는 망상활성계라는 곳이 있어서 현재 상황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정보만 필터링해서 의식의 영역으로 받아들이는 기능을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진짜 필요한 거, 예를 들면 위험을 피한다거나 먹을 것을 찾는다거나 이런 것들에 가중치를 두고 정보를 얻기 위해서죠. 잠재의식이 올바로 세팅되어 있으면 목표를 성취하기 위한 방법과 가용한 자원에 집중하도록 필터가 세팅되는 겁니다. 두뇌는 위험을 피하도록 설계가 돼 있다 보니까 새로운 도전이나 시도를 하는 걸 꺼리게 돼 있죠. 그게 일종의 디폴트 값인데 잠재의식을 훈련시켜서 목표를 달성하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게 되면 그 질문에 부합하는 정보를 입수하게 되는 겁니다. 상황은 바뀐 게 없지만 내가 보는 게 바뀐 거죠. 망상활성계를 올바른 방향으로 조율하는 원천이 잠재의식인 거고, 잠재의식을 개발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긍정확언인 거죠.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재수를 했습니다. 재수를 했는데도 수능을 4등급밖에 맞지를 못했어요. 대학에 지원을 했는데 7차 추가 합격을 발표할 때까지 합격자 명단에 없었어요.
8차 추가 합격으로 2월 20일인가 그때 합격 통보 받고 허겁지겁 등록했거든요. 제가 마지막으로 문 닫고 들어갔으니까 꼴찌로 들어간 거겠죠. 그렇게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 잠재의식을 프로그래밍하는 방법을 접하게 됐는데 이걸 알고 나서 8학기 연속으로 평점 평균 4점 이상 받고 토탈 6학기 장학금을 받고 ROTC 후보생 생활도 했었고 제가 임관은 안 했지만 그때는 학군단이 꽤 경쟁이 있었거든요. 과 수석으로 졸업해서 카이스트 대학원에 입학해서 석사학위 박사학위까지 받았으니까 뭐 이 정도면 용된 거 맞죠. 자랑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잠재의식 컨트롤 없이 열심히 한다고 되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잠재의식을 제대로 컨트롤하면 이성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들보다 훨씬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도 수험생들을 코칭한 적이 있고 회사에서도 많은 멘티들을 리드한 적도 있는데 긍정적인 잠재의식 프로그래밍을 많이 강조합니다. 그런데 긍정확언을 열심히 하는데 마인드가 바뀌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흔히 범하는 실수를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첫째, 긍정확언을 그냥 주문처럼 외우는 사람이에요. 에밀 쿠에의 유명한 긍정확언이 있죠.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그런데 이걸 그냥 주문처럼 외우는 사람이 있어요. 옴마니 반메훔 외우는 것처럼 그냥 주문처럼 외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긍정확언이라는 건 최소한 그 문구에 지적 동의를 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냥 자기 전에 계속 틀어놓고 듣는다고 해서 그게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가 듣고 따라하는 긍정확언이 무엇이든지 그게 자기한테 진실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반복해야 되는 거거든요. 긍정확언을 듣고 반복하는 루틴이 있으신 분들은 진짜 본인이 거기에 동의하는지 그 말이 자기 가슴을 뛰게 하는지를 수시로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점에서 긍정확언은 누가 정해주는 문구를 외우는 것보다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기가 되고 싶은 모습, 꿈꾸는 미래를 상상한 다음에 그게 정말 내 현실이 되었다고 믿고 확언할 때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에밀 쿠에의 긍정확언이 물론 좋은 말이라고 생각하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추상적이라고 생각해요. 자기가 원하는 건 자기가 제일 잘 알잖아요. 원하는 걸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말하는 게 좋습니다. 흔히 범하는 두 번째 실수는 되고 싶은 모습과 상황을 이야기해야지 피하고 싶은 거, 벗어나고 싶은 상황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부정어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 아는 사람은 많은데 정말 습관적으로 실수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나는 반드시 이 가난에서 빠져나올 거야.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뭘까요? 가난이죠. 이걸 피하라는 거예요. 나는 한 달에 얼마씩 버는 사람이다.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걸 말해야 되는 거죠. 학생이라면 나는 이번에 반드시 평점 4.0을 넘길 거야. 또는 나는 반드시 이번에 장학금을 받을 거야. 직장인이라면 이번 프로젝트는 반드시 성공시킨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이번엔 절대 실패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세 번째 주의할 점, 긍정확언은 반드시 현재형으로 해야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나는 언젠가는 부자가 될 거야. 이게 아니라 나는 부자다 라고 현재형으로 확신 있게 단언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나는 능력 있는 엔지니어야 이렇게 자주 말하는데 나는 능력 있는 엔지니어가 될 거야 하고는 분명히 다른 겁니다. 원하는 것을 미래에 두는 이상 미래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걸 현재로 끌어오는 것이 바로 긍정확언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거, 긍정확언을 하긴 하는데 이게 의외로 효과가 별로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보면 공통점이 평상시에 말습관이 부정적이신 분들이에요. 예를 들어 습관적으로 죽겠다, 아, 안 될걸, 망했네, 그거 어려워. 이런 말들을 반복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게 뭐냐? 첫 번째로는 자기 전에 또는 일어나서 하는 긍정확언이 아직 자기 마음속에 와 닿고 있지 않다는 증거예요. 그게 자기 마음속에 와 닿았다면 반드시 일상적인 언어 습관도 바뀌게 됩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자기 전에 듣는 긍정확언보다 평상시에 습관적으로 하는 말들이 훨씬 더 잠재의식에 가깝게 위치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본인은 절대 의식하지 못합니다. 이게 습관이거든요. 평상시에 우리가 추임새처럼 하는 말습관을 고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최대한 많은 주위 사람들에게 내가 혹시 부정적인 말 하는 거 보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지적해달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아무리 사소한 말이라도 부정적인 말을 할 때마다 또는 나쁜 말 할 때마다 반드시 지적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사실 이것만 해도 여러분의 말이 사실은 여러분 자신이 불러오는 각종 무기력함과 실패의 전조 증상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말이 곧 여러분입니다. 다른 사람한테도 면박 주는 말이나 꼽주는 말, 의욕을 꺾는 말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게 곧 자기한테 하는 말이고 예언인 것이죠. 오늘은 긍정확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긍정확언은 분명히 효과가 있는 것이지만 단순히 반복해서 듣는 행위에 멈추면 안 되고 잠재의식과 삶의 가치관을 새롭게 세팅하는 대공사가 되도록 해야 됩니다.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잠재의식을 새롭게 프로그래밍해서 가치관과 삶의 태도를 세팅하고 성공 가도로 진입하시는 기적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자기계발 팩토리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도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